MZ들은 하루하루 치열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고 여전히 성인이 돼서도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이 더욱더 높은 주택가격이다 보니까 더더욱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요. 빨리 주택가격이 좀 안정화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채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 센터장 채상욱입니다. MZ는 어떻게 사는가 주제입니다. 갑자기 MZ? 네, 죄송합니다. 저는 어피티라고 하는 그 mailing 뉴스레터하고 한 6개월 정도, 3개월 정도 이렇게 사업을 같이 했었던 적이 있어요. 여기는 정말 MZ들이 보는 그런 뉴스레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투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제목 잡는 것도 그렇고 여기 대표님이 진짜 좀 개인적으로 대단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한테 최근에 뉴스레터가 왔는데 그게 이런 내용이었어요. MZ세대의 현재 어떤 주거 형태인가 해서 이게 부동산 내용이다 보니까 좀 같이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요. 지금 24년 3월 4일부터 6일까지 어피티 머니레터 구독하시는 분들 대상으로 거의 한 800분 넘는 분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자가이신 분이 13%, 부모님과 함께 거주 26%, 그리고 월세 26%, 전세 28% 요렇게 되어 있어요. 전세 월세 부모님과 함께 거주 비중이 확실히 80% 정도일 정도로 높고 자가는 크게 얼마 안 된다. 그 쉐어하우스도 1%대 정도 되십니다. 이렇게 살고 있고요. 임차를 보면은 전세랑 월세 중에서는 뭐 당연히 전세를 더 선호하세요. 전세 선호하는 게 76이나 되고 월세는 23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둘 중에 뭘 선호하냐? 전세 선호한다. 그러면 전세를 선호하는 이유는 뭐냐? 물어보면은 매달 나가는 월세를 부담하고 싶지 않다. 요게 절반이에요. 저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월세를 내고 싶지 않아서 전세를 산다. 이게 정말 베이스였고 요즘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월세보다 전세 대출 이자를 내는 것이 경제적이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했구나. 저는 40%. 근데 이게 둘이 같은 말이야, 거의. 근데 사실은 전세도 그러니까 이자가 나가는데, 근데 전세금이 있다면은 전세 대출이 아니라 내가 전세금이 뭐 1억이다 이렇게 있으면은 비용이 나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기회비용이 나가고 있긴 한데 그게 나가고 있진 않으니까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월세보다는 전세가 더 싸거나 비용은 안 나가고 전세 금액 그 자체는 보존이 되니까, 그러니까는 그 두 개를 선호하는 건데 이게 거의 90%예요. 그래서 전세를 더 선호합니다. 근데 월세를 선호한다고 밝혔던 그 24% 분한테 왜 월세를 선호하냐라고 물어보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전세 사기 때문이에요. 전세 사기. 그러니까 65%가 전세 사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를 선호하고 싶지만 전세 사기로 인해서 그게 너무 걱정되니까 그냥 월세를 선호하는 거지, 근본적으로 월세의 선호도, 이런 단기 계약을 통한 유연성 이런 거 있잖아요. 대출 이자 등 경제적 부담이 덜해서 이런 거. 제가 생각하는 이런, 그리고 전세금 마련이 어렵다는 거. 우리나라는 목돈 사회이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 결혼하고 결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세를 살라는 선배들의 조언을 받으면서 어떤 생각했냐면은, 전세금이 있어야 전세를 살지, <laughs> 전세금도 없는데 전세를 어떻게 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대한민국은 목돈 사회라고 해서 전세금이라는 목돈을 마련해야 되는 정말 굉장히 부담이 큰 그런 사회 구조입니다. 그래서 남들은 쉽게 전세 살면 되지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건 마치 마리 앙투아네트의 발언이야. 빵이었으면 케이크를 먹어라. <laughs> 약간 그런 발언이랑 비슷하다 생각하고, 사실상 월세의 근본적인 효율은 단기 계약도 있지만은 대출이자 부담 이런 것도 있는데, 요즘은 근데 이런 전세 사기에 대한 그런 반대급부로 인한 선호가 너무 커졌다. 그러니까 사실상 MZ들은 다 전세를 좋아한다 이런 얘기죠. 결국 전세하면 작아. 근데 월세를 선호하는 MZ들에게, 이게 어피티 문체입니다. 이유를 물었어요. 64.9%가 월세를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 부동산 거래 불안감을 느끼는 거다. M세대 희한님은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집을 구할 수 있는 환경을 원해요. 보증보험에 가입해도 돌려받기 어렵다는 기사를 접할 때마다 불안해진다. 리즈님은 전세금 대출제도 등 좋은 제도가 있으면 뭐하나요? 전세 사기가 판을 치고 있으니 전세 살 엄두도 안 나요. 저도 전세 사기 걱정 때문에 보증금 2천만 원 이상 넣기가 망설여졌어요. 월세가 아깝지만 안전을 위해서 월세 살고 있다. 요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과거에 빌라 시장에 오피스텔 시장에 전세로 들어갈 법한 했던 분들이 지금 다 월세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월세와 거래가 폭증했죠. 근데 최근에는 부모님과 같이 사시는 분도 진짜 많이 늘었는데, 여기 보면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는 분이 26.4잖아요. 그래서 예전보다 더 지금 부모님이랑 더 같이 사십니다. 이게 2000년대 초반 영화야. 그 탕기라는 드라마인데 프랑스인데 초강력 찐득이 대표 이름. 독립을 모르는 아들과 자유를 꿈꾸는 부모의 동상이몽 코미디. 이게 당시에는 시대상을 반영한 코미디였습니다. 아들이 집을 안 나가는 거죠. 다 나가는데. 그래서 이놈을 내보내기 위해 가지고 고군분투하는 부모 얘기가 코미디인데, 지금은 코미디가 아니고 다큐멘터리죠. 한국에서는 너무 진지하죠. 같이 사니까. 그래서 이거를 캥거루족이라고 해서 어른들이 부모 어른 돼서도 캥거루처럼 요 주머니 안에 산다라고 불렸었는데 요즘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신캥거루, 신캥거루요. 지금은 엄마 주머니에 이제 3명이 들어왔어. 결혼한 다음에 다시 들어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그 탕가처럼 어른데도 부모 집에서 안 나가가지고 캥거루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나가서 결혼하고 자녀까지 데리고 부모 집에 다시 들어오는 신캥거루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리턴한 캥거루라 그래서 일본에서는 리터루라고 부르는데 그 리터루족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요. 주택가격이 너무 높아지면서 리터루를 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신캥거루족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근데 진짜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부모들의 인식도 근데 바뀌었어. 부모들의 인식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2008년만 하더라도 언제까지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되냐라고 생각을 할 때 나 대학 입학할 때까지만 지원해주면 된다. 에이, 졸업할 때까지는 지원해줘야 되겠다. 에이, 취업할 때까지만 지원해줘야지. 결혼할 때까지만 지원해야지. 결혼 안정될 때, 그리고 평생 지원. 평생 지원은 0.6%. 매우 소수. 매우 소수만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이게 18년도 발표한 자료니까 대학 입학 얼마 없습니다. 대학 졸업 얼마 없습니다. 취업까지는 일단 지원해준다. 그러니까 전체 부모의 몇 퍼센트입니까? 10%, 60%, 83%, 85%가 취업까지는 무조건 자녀를 지원해줘야 되고, 그리고 결혼해서도 지원을 더 해줘야 되고, 결혼하고 나서 안정적으로 될 때까지 지원해줘야 되고, 평생 지원해줘야 되고. 와. 그러니까 부모 스스로 그 캥거루와 신캥거루를 만드는 것처럼 사고방식이 바뀌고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런 세대들을 소위 45세부터 60세까지라고 본다면 45부터 60세까지는 위로는 노부모, 아래로는 자기 자녀를 이제 이중으로 부양을 하는 굉장히 빡빡한 그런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엄마 아빠 결혼해서도 부탁해요 신캥거루족 등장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그 드라마였죠. 전종서 씨가 나오는 그 웨딩 임파서블이라는 드라마에 그 전종서 씨 명대사가 또 있잖아요. 자기는 죽을 때까지 베이비로 살 거야 라는 그 대사가 있거든요. <laughs> 아빠 집에서 죽을 때까지 계속 살 거야, 베이비로 살 거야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등짝을 굉장히 세게 두드려 맞는 그런 부분이 이제 나옵니다. 근데 높은 주택 가격이 근본적으로 자녀의 독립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부담으로 캥거루족이 뜨고 지금은 또 더 높은 주택 가격으로 인해서 부모가 자녀를 부양할 수 있을 때 신캥거루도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건강하냐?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결국 그러다 보니까 자녀의 혼인 등에도 부모가 너무 간섭을 많이 해요, 요새는. 그러니까 부모가 캥거루가 되면 될수록 부모는 자식에게 간섭을 하게 되고요. 자식이 밖에 나가서 살아서 자식이 독립적인 생활할 때 그 자식 혼자 살아갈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계속 품 안에 넣고 사니까 계속 관여를 하죠. 고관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시각으로 바라본 그 젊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되게 어리게 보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 눈에는 서로 마음에 들고 뭐 이렇게 한다 그래도 결국 캥거루 형태로 살고 있다면은 그 부모의 눈을 통과하기 어려워요. 결국 그래서 결혼은 우리는 동양적인 사고관으로 결혼이 그냥 둘이 눈 맞아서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엄청난 관혼상제의 한 예례로 사돈까지 서로 눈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서로 캥거루인 집안에서 자녀들이 그 결혼에 결정권이 있냐? 뭐 사돈이 결정권이 있는 거죠. 그러면 사돈끼리, 어른들끼리 처음 만나가지고 어떻게 서로 마음에 들 수가 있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다 혼인이라든가 출산율에 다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점점 애어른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런 애어른이 되는 거는 한국만 그런 건 아니고 옆 나라 일본을 보면은 이 뭐 철인 18호나 마징가 같은 거 있잖아요. 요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게 지팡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그 단카이 세대 오타쿠들이 너무 나이가 먹어가지고 <laughs> 이제 이들이 70대, 80대가 되니까, 그치만 마음은 여전히 철인 28호나 마징가를 좋아하는 마음이야. 그래서 요즘은 지팡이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감히 예언컨대 한 20, 30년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마 어벤져스 마블 지팡이가 나올 거야. 그래서 노인들이 이제 <laughs> 야, 너 아이언맨 지팡이 하고 다녔냐? 난 캡틴 아메리카 지팡이 하고 다녔는데 뭐 그러고 다닐 거야, 우리나라도. 왜냐면은 그러니까. 근데 그게 결혼하고 뭐 가족도 이루고 뭐 이렇게 사는 게 꼭 정답은 아니라 하더라도 과거보다 더 애어른이 많아지는 거는 전반적인 그런 트렌드인 것 같고요. MZ세대들의 주택관을 보면은 주택 시장에 놓여있는 그런 여러 가지 현상들이랑 이런 걸 봤을 때 그냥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좀 보편적인 그런 복지를 하기보다는 그런 걸 하거든요. 사실 이제 민간 시장에서 알아서 할 사람은 다 하고 남아있는 사람들만 소위 소수 이렇게 이걸 residual 하다 그래가지고 잔여적 복지라고 하는데 전반적인 복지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알아서 적응하시고 적응 잘 못하거나 안 되면은 잔여적 복지하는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전반적으로 주택시장에 대해서도 그렇고 좀 잔여적 복지 시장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 색안경 끼고 쳐다보고 막 주거복지나 임대주택 들어간다 그러면 안 좋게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거를 하루빨리 벗어나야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런저런 잡설이 길었는데요. MZ들은 하루하루 치열한 그런 인생을 살고 있고 여전히 성인이 돼서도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이 더욱더 높은 주택가격이다 보니까 더더욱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요. 빨리 주택가격이 좀 안정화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